이거 어려운데요? 근데 이거 양심에 찔리는데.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오늘 저랑은 약속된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 밸런스 게임 <laughs> 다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택하는 거니까 저의 관점에서 이제 어느 게 좋냐 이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 맞나요? 마음이 맞는다? 이런 거죠. 이게 척추의사 황진호와 마음이 맞는다. 첫 번째, 뭐 이렇게 많습니까? 이게 밸런스를 아유, 많이도 했네요. 자, 오늘 첫 번째 밸런스 게임. 하루 종일 무릎 꿇고 농사짓기 하고 하루 8시간 등산하기. 아, 둘 다 싫은데요. <laughs> 둘 다 싫은데. 이제 척추 의사 <laughs> 입장에서는 이제 이걸로 가야죠. 그죠? 첫 번째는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무릎 꿇는 자체가 뭐에 가장 위험인자라고 했죠? 퇴행성 척추 후만증, 농사 짓는 사람한테 많이 생긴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입장에서 뭐 하지 마라? 구부리지 마라. 이 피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리고 개인적인 걸 말씀드린다고 하면 또 하나가 이제 협착증 환자한테 저는 개인적으로는 등산하는 게 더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간혹. 왜냐하면 이제 등산을 할 때 허리를 구부리거든요. 그러니까 협착증 환자 허리를 구부리면 증상이 완화된다. 그래서 오히려 협착증 환자가 더 좋아합니다, 평지 걷는 것보다. 그래서 저는 이제 협착증 환자한테 평지를 걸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맥락도 조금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밸런스 게임. 하루 환자 100명 보기, 일주일에 환자 한 번 보기. 아, 이거 어려운데요? 이야, 이거 어느 날은 이거일 수도 있고 어느 날은 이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차라리. 아, 이게 직원들도 이거 좋아합니다. 왜냐면 하루에 환자 100명 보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다른 건 정신이 없어서 시키질 않아, 일을 직원들한테. 직원들이 좋아해. 그리고 저도 그냥 휙 지나가니까 이게 100명 보면은 하루가 미친 듯이 지나가고 입에 단내가 나면서 지나가거든요. 근데 이거 한 명 보잖아요. 잡생각이 그렇게 납니다. 우리 또 홍보팀 뭐 할까, 뭐 이 직원은 뭐 할까, 이거 해야 되죠, 뭐 경영해야 되죠, 그러면서 뭐 우리 뭐 유튜브 들어가 보죠 하면은 잔소리만 늘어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더 힘듭니다. 정신적으로나 몸적으로도 이게 더 힘듭니다. 저는 이걸 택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척추 입장에서는 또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환자 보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행위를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환자 한 명 보면은 계속 퍼져 잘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좀 한 일주일은 이거 했다가 일주일은 이거 했다가 그럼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하루 종일 쉬느냐 반나절씩 이틀을 쉬겠냐고 물어보면 저는 반나절은 일하고 반나절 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 세 번째 밸런스 게임 내용이 이제 걷기를 하겠냐 수영을 하겠냐. 저는 죄송한데 수영을 못합니다. 사람들 우스갯소리로 너는 왜 지방이 많은데 안 뜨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제가 은근히 근육이 많아요. 그래서 잘 뜨질 않아. 근데 제가 수영을 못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척추 입장에서 봐도 걷기. 수영이 이제 허리를 많이 쓰는 운동입니다. 코어 운동은 맞지만 그래도 이제 트위스트를 하거나 특히 평영 이런 건 좋지 않기 때문에 걷기를 초이스하는 게 맞고 저는 수영 못합니다. 네 번째, 착하고 성실한데 일은 못하는 동료. 착하고 성실한데 갑자기 누가 많이 생각나요. 열받게 하는데 일은 잘하고. 제가 이거 MBTI가 뭐죠? ENTJ. ENTJ는 이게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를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잔소리가 많아요. 첫째, 뭐 해라, 뭐 마음에 안 들면 이거 고쳐라 막 하기 때문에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ENTJ는 일을 잘해야 돼, 일을. 근데 성격은 좀 더러워도 돼. 이게 포인트인데 저를 열받게 하는 사람 몇 명 없어요. 괜히 열받게 하려고 나한테 달려들다가 이제 죄송하지만 대판 깨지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잘 없는 일이라 이게 일을 좀 잘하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착하고 성실한데 이거 굉장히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소개팅 하는데 너 소개팅 어땠니 하는데 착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 무슨 느낌? 그런 느낌 같아 이거. 좀 그래서 이거 조금 저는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일은 잘하고 보자, 이게 제 모토입니다. 꼭 알아들으세요. 그 다음 밸런스 게임이 구독자 100만 명인데 이거 질문이 갈수록 야리꾸리해. <laughs> 이게 지금 솔직히 제가 이거 환산해 볼게요. 지금 구독자가 저희가 한 37,000, 8,000 가는데 구독자 100만 명이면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구독자가 38,000일 때 한 만큼 나왔어요. 이거 그만큼 나왔으니까 막 이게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이자는 이게 낫거든요. 근데 이거 양심에 찔리는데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하겠습니다. 이게 좀, 돈에 약해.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게 물질 만능주의에 저희가 살고 있고 견물생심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돈이 좀 궁해요. 그래서 근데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이자로 치면 이거보다 많을 거예요. 아마 100억이니까 은행에다 놔서 이게 한 2%만 준다 그래도 100억에 2%는 얼마? 2억인가? 2억이잖아요. 2억인데 이거 잘하면은 한 달에 한 3,600만 원 나올 것 같아요. 최소. 그러면은 여유 1년이면 이게 낫죠. 이자로 치면은. 그래서 그래도 이제 투자할 수 있으니까. 해주면 가네. 또 너무 저 자막에 나쁜 사람 치고 뭐 악마 뿔 달고 막 그러면 안 돼. 평생 허리 디스크로 살 거냐? 평생 목 디스크로 살 거냐? 이거 저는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저는 그래도 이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환자들한테 얘기하는데 뭐 물론 심한 정도랑 뭐 그런 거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만약에 극심한 정도라고 하면은 이게 좀 낫습니다. 근데 조금 증상이 좀 덜하다라고 하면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극심하면 얘는 아예 생활을 못 하니까 뭐 회사도 못 다니고 걷질 못하니까 이게 조금 그래도 이건 걸어서 치료는 받으러 올 수 있거든요. 이게 기어오거든요. 이거 119 타고 오거나 조금 내가 좋아 이게 좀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둘 중에 하나를 하나님이 택하라고 한다면 이거 어렵네요. 근데 이거 잘 만들었네. 저는 요거를 좀 favor하고, 근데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증상 많으면 아예 잠을 못 자거든요. 요거는 좀 허리 구부리고 어떻게 하면 좀 잘 수 있는데 얘는 아예 잠을 못 잡니다. 그러면서 좀 하는데 저는 좀 잠은 또 영향이 별로 없거든요. 요게 조금 요게 조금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다리 꼬고 앉기 대 양반다리하고 앉기. 이게 나한테 하는 해당되는데 이거 정말 힘듭니다. 저 이거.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살이 많이 불었는데 5kg만 늘리면 다리가 안 까져. 내가 살이 많아져가지고 허벅지가 두꺼워. 이것도 힘들고요. 제가 이게 고관절이 양반다리가 안 됩니다. 이게 이제 아주 어려운 얘기인데 고관절에 외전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것도 어렵습니다. 제가 그렇지만 그래도 한다면 전 근데 내가 택한다면 이게 나을 것 같고 척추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둘 다 안 좋은 자세라는 거는 이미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그림으로만 봐서는 이게 그래도 낫다. 마지막인데 아, 모발 손, 이게 참 심하네요. 이거는 참 그렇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저도 이제 저희 집안에 모발이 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이제 모발약을 묻거든요. 이거를 만약에 이게 제가 이렇다 그러면은 이제 저도 머리숱은 없지만 상당한 자존감이 떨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뼈가 있으면은 이제 골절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골다공증 이제 거기에서 이제 죽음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척추 의사 입장에서는 이게 낫지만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한다면 그래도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이거는 조금 제가 좀, 이게 좀 그러네. 참. 제가 또 머리숱 없는 거 알고 또 이거 공격 들어가는 것 같아요, 홍보팀에서. 아, 이거 생각보다 이거 밸런스 게임 재밌네요. 제가 베스트를 꼽으라고 하면은 이제 요거가, 아, 요거 참, 제가 참, 이제 척추 의사가 보기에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뭐 할지 고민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요것도 이게 베스트, 이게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제가 아까 요거 택했죠? 요거. 그래서 뭐 오늘은 조금 재밌는 걸 찍은 건데 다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좀 재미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지금 딱 봐도 좀 우울해 보이지 않던가요? 계속 얘기하지만 구독자 수가 감소, 이제 추이가 완전히 죽어서 지금 걱정이고, 새로운 도약을 하기 전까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은 좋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쇼 황진호였습니다. 예.